짱구야, 구독? 여러분도 구독? 아무튼 첼시부츠 브랜드 추천하는 컨텐츠고요. 이렇게 짧은 영상, 긴 영상 두 가지 버전 있으니까 짧게 그냥 브랜드만 알고 싶은 분들은 짧은 영상 보시면 되고, 난 좀 더 디테일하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보고 싶은 분들은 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역시나 제 카페, 네이버 카페 오시면은 여기다가 해놨습니다. 아이템 추천을 들어가면 짜잔! 첼시부츠가 있어요. 짜잔! <laughs> 진짜 첼시부츠는 있으면 정말 코디에 플러스 알파가 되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기본템으로 추천은 안 해요. 솔직히 말해서 첼시부츠가 없어도 다른 코디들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첼시부츠는 있으면 그 코디에 플러스 알파를 줄 수가 있거든. 그래서 뭐 부츠라던가 하나도 없는 분들은 첼시부츠 입문하시는, 첼시부츠로 부츠 입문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일단 브랜드 추천 들어갑니다. 일단 일 번은 닥터 마틴, 진리의 닥터 마틴. 그냥 웬만하면 다 닥터 마틴 사면 좋다고, 닥터 마틴 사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제가 추천해드리는 신발 중에 제일 괜찮은, 무난하고 가격대도 십만 원 초중반이면 구매할 수 있어요. 십만 원 초반에서 싼 모델은 뭐 팔, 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닥터 마틴이 제일 무난하고 입문으로도 캐주얼하고 쉐입도 둥글둥글하니 캐주얼하게 좋다. 일단 제일 기본은 이거예요. 닥터 마틴 이구칠구라는 모델이고요. 요 제일 기본인 쉐입입니다, 이게. 그 다음은 닥터마틴 플로라라는 모델인데, 닥터마틴 이구칠구에 비해서는 좀 더 날렵하죠? 날렵해가지고 좀 드레시한 느낌이라던가 조금 섹시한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 플로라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닥터마틴 이구칠구가, 이구칠육이 너무 뭉툭, 뭉툭하고 둥글둥글해서 싫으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거래요. 작년 십칠 년도에 신상으로 나온 건데 가격대가 너무 싸, 너무 싸서 넣었어. 팔만 구천 원이거든. 팔만 구천 원. 그러니까 팔만 원 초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그냥 무난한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무난한 첼시 부츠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웰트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뭐 이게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이게 싫은 분들은 그냥 검정색 마카라던가 아니면은 가죽 염색약으로 칠하면 돼요. 나쁘지 않아서 넣어봤습니다. 근데 여기가 보통 원래 첼시 부츠 경우에는 여기가 잘려 있거든. 이 뒷부분 잘려 있는데 여기는 통으로 다 통 원단으로 이, 어, 편한, 편한 재질, 이런 늘어나는 재질 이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싫은 분들은 뭐 그냥 기본 닥터마틴을 구매하셔도 되고, 아, 난 이거 포인트 되고 좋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싸요. 팔만 원 중반대에 닥터마틴 코리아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넣어드렸어요. 참고, 보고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닥터마틴 플로라도 역시나 링크를 넣어놓긴 했는데 이렇게 육만 원, 오만 원, 삼만 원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가품이 많아요. 그래서 닥터마틴 같은 경우는 닥터마틴 코리아 택이 달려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스포츠 커넥션이라고 여기가 병행 수입이긴 하거든. 여기가 어, 그 파, 파워 정품이야. 파워 정품. 파워 정품이라 여긴 믿고 사도 돼요. 가격대가 근데 조금 비싸. 한 십이만 원 정도로, 십이만 원? 십만, 십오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만 원 초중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닥터마틴 추천이었고, 솔직히 말해서 그냥 닥터마, 아니, 첼시부츠 하나도 없는 분들은 그냥 닥터마틴으로 입문하면 돼요. 닥터마틴. 그 다음은 사 번은 아까도 말했던 로크라는 데인데요. 여기가 뭐냐면 어, 아마 영국 브랜드일걸요. 아마 영국 브랜드인데 제가 맞나요? 제가 그렇게 옛날에 살짝 관심 있다가 이런 클래식은 손을 떼서 아마 영국이 맞을 거야. 아마 영국 로크는 남성화 맞네. 영국에서 만든 전통 그 브랜드고요. 어, 여기는 되게 클래식하고 그러니까 그런 좀 포멀한 느낌이 강해요. 쉐입이라던가 뭐 소재라던가 이런 느낌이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일반 캐주얼한 느낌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비추고요. 좀 나는 뭐 폴로, 랄프로렌, 그 랄뽕룩을 입으신다, 아니면 좀 막 클래식하게 깔끔하게 많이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브랜드예요. 가격대가 근데 좀 비싸. 삼십, 삼, 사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커먼 프로젝트. <laughs> 나이가 많은 건 아닌데 뭐 이런저런 거 다 하고 있어. 뭐 운동화도 하고 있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고 있어요. 나이가 막 사람 시청자분들은 나이 다 어려요 대부분. 커먼 프로젝트라는 브랜드고요. 뭐 스웨이드 부츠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면은 뭐 블랙도 있는데 가격대가 비싸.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싼 데는 뭐 삼십 후반도 있긴 한데 사십만 원 정도 구-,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뭐 신발, 신발은 퀄리티가 다 좋기로 유명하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아요. 근데 비싸다 단점은. 그 다음은 버윅. 여기도 로크랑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여기가 좀 이렇게 얄쌍하게 나오고 저기 조금 클래식하고 조금 포멀하게 나오죠. 라-, 쉐입이라던가 라인이. 그래서 일반 깔끔하게 그냥 캐주얼이나 뭐 스트리트, 후드, 맨투맨 이런 데 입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후드라 맨투맨을 입을 거면 그냥 무조건 닥터마틴 사면 돼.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이거 사면 돼요. 닥터마틴. 그 스웨이드 부츠도 나오고, 어, 이렇게 가죽도 나오니까 여기가, 어, 그런 가성비 가격도 저렴, 가격도 나름 저렴해요. 구두 전문 브랜드 치고 저렴한 편이에요. 원래 다 비싸. 이런 부츠라던가 구두 전문 브랜드들이 다 비싸요. 한 진짜 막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막 백 얼마 이렇게 넘어가는 게 되게 많거든. 그래서, 어, 그런 가격대도 되게 좋고, 어, 살만하고 디자인도 잘 나오고 가성비 좋은 구두 브랜드로 유명한 버-, 그 브랜드 중에 하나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좀 다만 클래식하고 깔끔한 룩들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겠죠. 가격대는 삼십만 원 정도? 아이 딩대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은 트리커, 그 다음은 해외 하이엔드에서 명품 정도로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면서 어떤 느낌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트리커즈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영국 구두 브랜드로 엄청 유명하죠. 예전에 한창 윙팁 유명했을 때 엄청 떴던, 그냥 국내에 많이 신었던, 대중적으로 조금 많이 신었, 대중적으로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많이 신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고, 트리커즈는 아마 아콘이 제일 유명할 거예요. 근데 이건, 이건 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일반 분들보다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 찾으신 분들한테 좋겠죠. 그 다음은 아크네. 아까 내가 카피 있다고 했잖아. 이거요, 이거. 아크네에서 나왔던 디자인인데 그대로 따라서 쓴 걸 보고 좀 놀랐어. 아크네고요. 어, 아크네에서도 첼시 부츠 나오니까 컬러도 막 다양한 컬러 나와요. 소재도 나, 울, 스웨이드도 나오고 이런 가죽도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laughs> 마르지엘라. 저도 첼시 부츠 한 세 개 있는데, 세 개인가? 네 개 있는데 마르지엘라가 두 개, 그리고 아크네가 두 개거든. 마르젤라도 괜찮고 아크네도 첼시 부츠 디자인 괜찮으니까 구매하셔도 후회는 안 할 겁니다. 역시나 마-, 마르젤라는 육스나 해외, 해외 사이트 직구 할인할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은 보테가 베네타. 여기도 정말 많이 신고, 근데 되게 비싸. 아마 몇십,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할걸? 팔십 얼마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보테가 백만 원 넘나? 백만 원 넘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명, 그러니까 명품이라 어, 이런 스웨이드 부츠로 되게 유명하고, 카니 형님이 이 년인가 삼 년 전쯤에 엄청 유행시켰던 신발입니다. 그 다음은 생로랑. 부츠 하는데 생로랑이 빠지면 섭하지. 생로랑 첼시 부츠고요. 마지막으로 드릴, 추천드릴 그런 하이엔드급 브랜드 중에 마르니 첼시 부츠가 되게 귀엽게 예쁘게 많이 나와. 이거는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나왔던 거라 지금 구하려면 매물이라던가 육스 이베이 이런 데서 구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마-, 첼시 부츠 디자인은 꾸준히 매년 나오는 그런 스테디한 기본 셀러니까 뭐 마르니에서도 알아보셔도 되고, 이거는 지금 이 보이는 더블 솔 디자인은 마르니 거예요. 이것도 예뻐. 나름 괜찮아요. 아무튼 요 정도로 이렇게, 아이 감사합니다. 요 정도 이렇게 첼시 부츠 디자인, 첼시 부츠 가격, 첼시 부츠를 쭉 추천드렸고, 이렇게 부츠라던가 구두 전문 브랜드가 가격대가 비싸. 원래 비싸요. 그래서 뭐 싼 마이로 사면은 뭐 보세에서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살 수 있긴 한데 퀄리티가 진짜 안 좋고, 뭐 스파 브랜드 있잖아요. 뭐 에이치앤 이런 데라던가 그런 스파 브랜드 사는 거는 진짜 비추해요. 왜냐면 가죽 퀄도 안 좋고 착화감도 별로라 발이 다 망가져. 그래서 그냥 제가 여, 여기 소개해드린 브랜드 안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제가 제일 강추하는 거는 그냥 이거 사면 돼요. 닥터마틴 거 사면 돼.
그 첼시부츠 입문하실 분은 닥터마틴 거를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고, 저도 처음에 이걸로 입문했어. 한 오 년 전인가? 그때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주고 구매했거든. 원래 비-, 각 닥터마틴 가격대가 그래요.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대 구매를 해서, 어, 잘 신다가 뭐 지금 안 신어서 나중에 팔긴 했는데, 그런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고 동그란 쉐입이기 때문에 십 대에서 이십 대 분, 십 대 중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분들 정말 부담 없이 신을 만한 캐주얼한 디자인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이건 아까 되게 저렴하게 나왔던 거고, 내가 만약에, 어, 이십, 스무 살이야. 스무 살인데 첼시 부츠가 하나도 없어. 근데 지금 입문을 하고 싶어. 가-, 지금 내 돈이 소중히 한 삼십만 원 있어. 그럼 저라면은 그냥 닥터마틴 이걸 산 다음에 나머지로 그냥 맨투맨이라던가 다른 걸 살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에도 닥터마틴 많을걸? 이것도 닥터마틴이고요. 닥터마틴이 진짜 괜찮아. 무난하고 좋아요. 이것도 닥터마틴 같은데 이거 닥터마틴 같아요. 이것도 닥터마틴 같아. 이것, 이게 닥터마틴이거든? 그러니까 닥터마틴, 어, 첼시부츠 구매하시면 후회는 없을 거야. 땡.